두피 지루성 피부염을 앓고 있는데 치료가 잘 안 되십니까? 혹시 다른 치료 방법은 찾아보셨습니까? 먼저 두피 지루성 피부염을 앓고 있는 환자분 영상을 잠깐 보신 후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환자는 이천십구 년도부터 두피 지루성 피부염이 발병하여 여러가지 치료를 하였지만 치료가 안 되어 고생하던 중 본원에 내원했을 때의 증상 사진입니다. 이 영상은 이 두피 지루성 피부염 환자분이 본원에 내원했을 때의 영상입니다. 이 환자분의 두피 지루성 피부염 증상은 심하지 않습니까? 그렇다면 이 환자분은 치료를 안하고 방치해서 두피 지루성 피부염이 이렇게 심해진 것일까요? 아닙니다. 이 환자분은 본원에 내원 전까지 여러가지 치료를 받았지만 지루성 피부염이 점점 더 악화되었다고 하였습니다. 그렇다면 치료를 받았는데도 이 환자분의 두피 지루성 피부염은 왜 이렇게 심해졌을까요? 이 환자분은 본원의 의료진과 상담 후 두피 지루성 피부염 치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그렇다면 이 환자분의 두피 지루성 피부염은 어떻게 되었을까요? 두피 지루성 피부염 증상이 더 악화되었을까요? 아니면 두피 지루성 피부염이 호전되었을까요? 여러분도 궁금하지 않으십니까? 이 증상 사진은 본원에서 치료 후 두피 지루성 피부염 증상이 호전된 상태입니다. 두피 지루성 피부염 치료에는 두 가지 치료 방법이 있는데, 한 가지는 면역을 억제하는 치료 방법이 있고 다른 한 가지는 면역을 조절하는 치료 방법이 있습니다. 이 환자분은 본원에 내원하기 전까지는 면역을 억제하는 치료를 받았고 본원에서는 면역을 조절하는 치료를 하였습니다. 환자분께서는 어떤 치료를 받고 싶으신가요? 다른 두피 지루성 피부염 치료 사례를 좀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피 지루성 피부염은 치료하기가 매우 어려운 질환입니다. 그러나 절대로 치료를 포기하지 마세요. 왜냐하면 두피 지루성 피부염은 충분히 치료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
감사합니다.
진짜 진심으로.
너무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고마운 정말 눈물 나도록
진짜 사랑합니다.
정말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백문이 불여일견이라는 말이 있습니다. 백십여 명 난치성 피부질환 환자분들의 치료 과정을 생생하게 기록한 리얼 공감 영상이 있습니다. 이분들의 영상을 보신 후 용기 내어 치료를 다시 시작하시기 바랍니다.